안녕하십니까. 태요, 태요, 태요. 오늘은 여러분 좋아하는 시크릿 쥬쥬 서프라이즈 에그를 가지고 놀아볼 거예요. 그럼 지금부터 시작해볼까요? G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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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구독 빵빵
구독해주세요빵빵.
얘는 릴리. 릴리를 하고 있고요. 릴리는 노란색이요. 주주는 핑크 색깔. 주황 색깔은 누구죠? 맞아요, 샤샤요. 얘는 보라색은 맞아요! 로사요. 그 다음 뭐를 고르죠? 얘는 몰라요. 얘는 누군가요? 얘는 맞아요, 아이린이에요. 얘는 너무 잘 맞춰가지고 그럼 이제 뜯어볼까요? 너무 마음이 두근두근 거예요. 그러면 지금부터 얼른 뜯어볼까요? 기대돼. 주주부터 먼저 뜯어보겠습니다. 우와! 제가 있는 거 나왔어요. 아이린! 아이린! 릴리하고 아이린이에요! 릴리하고 아이린이에요. 보지 마. 우와! 공이요. 이거는 다른 색이 들어있어요. 분홍, 핑크, 핑크, 빨강, 파랑이 이렇게 여러 가지 들어있고요. 아니, 로사 뜯고, 로사 다 뜯고. 아, 너무한데요? 아, 이거 뭐예요? 너무해요. 다, 우와, 우와, 로사다! 우와, 내가 좋아하는 로사 나왔다. 근데 왜 똑같은 거예요? 괜찮아요. 자, 세 번째는 똑같은 거였습니다. 아, 뭐예요? 첫 번째는, 근데 주주 나왔어. 다른 것도 아니에요. 여기 중간에 주주 스티커가 들어있어요. 헐, 대박! 잘 됐어요. 아! 네 번째는 쥬쥬 스티커가 들어있었습니다. 아! 이거 침대. 침대예요. 이렇게 열어보 이렇게 하는 거예요. 침대. 그리고 이불. 침대. 이렇게 침대입니다. 이불도 같이 있고요. 릴리가 들어있습니다. 아, 뭐야. 침대야 또. 괜찮아요. 침대가 두 개예요. 이제 먹으면 하나 더, 이제 먹으면 하나 더 쓸 수가 있어요. 맛있겠다. 자, 잘 먹겠습니다. 아유, 이게 평생 묻었어요. 먹었어요. 이건 초콜릿에 과자가 퐁당 들어간 거예요. 초콜릿 맛 먹어볼게요. 장난치는 거 아니에요. 진짜 완전 맛있어요. 주황색, 주황색. 잠깐만요. 침대요. 침대는 괜찮아요. 근데 로사 왕 스티커. 근데 침대가 하나 더 있어서. 오, 팔찌요. 팔찌요. 와, 저거 좋아하는 거예요. 처음 있는 건데. 오, 좋은데. 아예 왕 스티커. 다 열자. 다 열자. 다 열자. 다. 아, 침대. 자, 3번째는 침대이고요. 안 뜯어요. 잠깐만요. 아, 잠깐만요. 제발. 똑같은 게 나왔습니다. 여러분, 침대가 벌써 5개나 나왔습니다. 하나, 둘, 셋, 넷. 아, 아니요. 손 필요가 없어요. 또 똑같은 거.
침대가 6개 되면은 그때 tei는 죽습니다. 또 똑같은 거예요. 6개요. 침대가. 지금 침대가 몇 개일까요? 여러분. 어이, 초콜릿이군요. 여러분, 이거, 소리 안 나. 소리가 아니에요, 이거! 이건 침대 소리가 아니라고요. 헐! 대박. 흔들어야. 아이. 왠지 침대가 또 한 개 더 나오면은 일곱 년쟁이들이 채워버릴 거예요. 새는 백설공주가 될 거예요. 그래가지고 사과를 먹고 독사과를 먹고 이거 딱 쓰러져 있을 거예요. 그냥 뭔지 궁금하세요. 보여드리면 똑같은 게 아닙니다. 반지요. 로사. 빠밤. 어때요? 예뻐요? 시크릿 중에 로사가 제일 좋아요. 테이 서프라이즈 에그는 팽이 2개와 공 2개와 침대는 6개가 들어있고요. 반지는 팔찌, 그 다음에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6개의 스티커 종류가 들어있었습니다. 되는 침대 부자입니다. 오늘은 시크릿 쥬쥬 서프라이즈 에그를 가지고 놀았는데 여러분 어땠어요? 재밌었죠? 그러면 다음에 더 재밌는 장난감으로 돌아올게요. 안녕! 침대가 너무 많아서 난 침대에서 자야겠어. 구독해주세요빵빵 좋아요.